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5월 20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애쓰지 않아도 일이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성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원하는 뜻은 예기치 못한 곳에서 얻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시기입니다. 개인의 탐욕을 채우기 위함이 아닌 널리 베풀라는 의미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크게 성공하는 시기이니 더욱더 겸손한 자세로 사람들과 그 행복을 나눠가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소띠분, 처음에는 소란스러우나 점차 안정을 되찾습니다. 바쁜 것에 비해 당장의 소득은 없을 수 있습니다. 욕심은 내려놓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감흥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와줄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 내어 만남을 가진다면 예상보다 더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적이고 대의를 위한 일이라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는 시끄럽고 분주하지만 힘을 내어 마무리한다면 원하는 바를 크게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고 응원하여 결실을 얻는 때입니다. 종종 구설은 있겠으나 대체로 좋게 해결됩니다. 대인관계에 더 신경을 쓴다면 기쁜 소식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큰 변동 없이 일상을 유지합니다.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그 모습을 이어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지만 마음 한편에 답답함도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 방심하다가 곤란에 처합니다. 그러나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불안하지만은 않고 오히려 든든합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토끼띠분, 무리 속에서 곤란한 상황이 생깁니다. 갈팡질팡하면 문제가 더 복잡해집니다. 그러나 뜻을 굽히지 않고 당당하게 나아가다 보면 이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여 전화위복 될 것입니다. 연애운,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얻습니다.
금전운, 다소 손해를 보는 감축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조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검소하게 지낸다면 결국엔 좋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오랫동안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차갑게 얼었던 배지가 녹는 것처럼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처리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미루지 않고 빨리 서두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하세요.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뱀띠분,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준비된 만큼 주변에서 알아주고 따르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꾸준히 해온 일에 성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해가 뜨면 해가 지고 꽃이 피면 꽃이 지는 것이 순리인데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아 어려움이 생깁니다. 기회는 왔으나 스스로가 망설이고 주저하다가 놓쳐버리는 모습입니다. 금전운, 귀인의 도움을 통해 길이 열립니다. 밖에서 하는 일이 이롭고 능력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목표했던 일을 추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 지금은 공공한 상황이지만 이내 사람들의 도움으로 번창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분명한 보답과 결실이 있습니다. 연애운, 사람으로 인해 성사되고 성공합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감사함을 표현해야 합니다. 금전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양띠분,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납니다. 무작정 밀어붙이기보다는 지혜롭게 대처해야 위기를 모면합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연애운, 계란으로 바위치는 격입니다. 단단한 마음을 얻으려면 더욱 단단하고 견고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준비 없이는 사랑을 얻을 수 없답니다. 금전운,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사소한 갈등은 생기지만 원만히 해결됩니다. 뭔가 마음의 중심을 세워 바르게 지켜나간다면 절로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금전운, 지금은 다소 부족하지만 곧 풍족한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일이 아닌 여러 사람과 더불어 행복한 일이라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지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전진한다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연애운, 어설픈 방식은 오히려 오해를 낳게 됩니다. 최대한 솔직하게 털어놓고 잘못을 인정한다면 심각한 상황이 금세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그 상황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다는 빨리 벗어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개띠분, 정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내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나아간다면 더욱 좋은 결실을 얻습니다. 금전운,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습니다. 하는 일에 비해 소득은 없으나 베푸는 마음으로 정진한다면 결국 원하는 바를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돼지띠분, 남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가 고심하여 결정하는 편이 좋습니다. 당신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풍족한 편이니 잘 관리하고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로 오랫동안 쌓아온 단단한 사랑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금전운, 밖보다는 안에 있을수록 이롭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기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내키지 않더라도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